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어, 명절 다들 잘 보내셨나요? 어, 저는 어, 엄마 산소한테 갔다 오고, 예, 그냥 계속 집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연휴는 좀 짧다는 느낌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죠? 어, 오늘 여기 앞에 뭐가 좀 많죠. 어, 지금까지 이거 그 몇 개 안 되는 건데 장소가 좀 안 좋아서 그런지 막 쪼그리고 앉아서 분갈이를 했더니 어, 허리도 아프고 좀 안 좋네요. 어, 오늘은 어, 그 제가 이렇게 지금 굉장히 콩분이거든요. 작은 분을 어, 잘 안, 이제는 콩분은 쓰지 말아야지 막 이런 생각이 있어서 어, 콩분을 주문 안 하려고 하다가도 혹시나 또 빌로붐 또 그 키우고 더 키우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 주문을 했, 했더니 아, 보니까 오늘 온 거 식재를 하고 나니까 어, 콩분이 하나가 부족하네요. 그래도 오늘 온 거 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그 옥계식물원에서 방송할 때 어, 그 제가 작, 화분이 작은 게 있으니까 또 작은 거에 심어줄, 화분을 그냥 놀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작은 거 위주로 고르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애들이 왔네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아, 그냥 심심하고 하길래 이뱅, 이뱅 할 때 딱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뱅 그냥 심심하니까 한번 해봐야지 했는데 이뱅이 당첨이 된 거예요. 이뱅이 당첨이 되면 어, 안 살 수가 없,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찜을 하고 또 그러다 보면 가격을 맞추느냐고 또 하게 되고, 아, 이런 것 같습니다. 여튼 요번에 그 여기저기 좀 주문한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우, 제가 다 헷갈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그 라꾸 화분 그 주문했던 것도 요번에 온 거하고 저번에 있던 거하고 해가지고 예, 분갈이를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먼저 이거 먼저 볼게요. 요 아이는 어, 되게 잘 안 보이나요? 어, 예쁜가요? 어떤가요? 여기 실물은 예쁩니다. 이게 제가 아, 빨간색하고 음, 흰색은 사지 말아야지 했는데 또 요거 여기 방송할 때 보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예, 이렇게 제가 이것도 라꾸 화분 이렇게 했는데 어, 지금은 이렇게 예쁘게 잘 안 나오네요, 화면이. 예, 이렇게 요거는 어, 아르메니아쿰이라고 합니다. 아르메니아쿰. 꼭 그 마호가니 교배종 같, 같기도 한데 여튼 아르메니아쿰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이런 거는 통통한 애들을 되게 좋아라 하는데 이 통통한 애들 키우기가 조금 아주 쉽지는 않더라고요. 어, 그 아주 빨리빨리 소개를 하, 할게요. 요건 예, 이렇게 해서 라꾸화분에 식재를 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하얀 플라스틱 요게 보이잖아요. 요거는 라꾸 사장님께서 요번에 어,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요. 어, 라꾸 구입하시는 모든 분께 선물로 주셨습니다. 요거 분갈이 하고 나서 아이들이 엄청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자작하게 해서 좀 담가 놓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세트를 좋아했다가 라꾸분은 세트를 굳이 놓지 않아도 예뻐가지고 제가 그냥 세트 맞추는 걸 안 하다가 요번에는 어떻게 사다 보니까 여기가 되게 예쁜 것 같아서 제가 구입을 했는데 이거 세트가 됐어요. 요거는 로카붐이라고 합니다. 로카붐. 제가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을 되게 좋아해서 여기에다가 로카붐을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어, 요 아이들이 물이 들고 어, 꽃이 피고 그러면 예쁠 것 같죠? 요 아이는 로카붐입니다. 그래서 로카붐도 여기에 이렇게 제가 담가 놓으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 요거는 어, 어제 어제가 어제 아 오늘 오늘 도착했네요. 오늘 도착한 아이인데 제가 아까 이렇게 입술이 이렇게 예쁘죠? 요 아이는 스티븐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 입술이 빨개, 빨개지고 도톰해진다고 하는데 요 아이도 제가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그래서 요 아이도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라꾸분에 이렇게 식재를 마쳤습니다. 요것도 제가 여기다 담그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어, 요 아이는 제가 막 졸다가 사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여기 조금 이렇게 그 작업하시다가 여기 약간 험집이 이렇게 있는데 아, 제가 못 보고 예, 여튼 그 요거는 세일할 때 저렴하게 주셔가지고요. 여긴 제옥이, 제옥인데 제옥은 막 제가 어, 나 제옥 키우는 사람이 이해를 못하겠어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제옥 꽃을 보니까 꽃이 너무 예뻐서 어, 요거 제옥을 제가 데리고 와서 여기 빨간 여기 라쿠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제가 여기 담가 놓은 거는 이따가 전부 다 보여드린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음, 보톡스 화분인데 예쁘죠. 예, 제가 사실은 요거, 요거를 무슨, 아, 매화? 아, 매화분인데, 매화인가? <laughs> 하여튼 저는 문, 그 문양만 보고 하지 뭐, 무슨 분 무슨 분이 낙엽분만 정확히 알고 다른 거는 요게 음, 뭐였더라? 아, 삭스타튬이라고 하는데 이 꽃이 되게 예쁘다고 하고 또 모양도 제가 괜찮아서 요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그래서 여기다 식재를 해놨는데 요 아이가 다 그 흙을 털다 보니까 다 이게 분해가 되는 거예요. 분리가. 어, 그래가지고 심느냐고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요 빨리 뿌리를 내려서 자리를 잡아야 요 아이들이 이렇게 딱 이렇게 오므리고 있어야 이쁜데, 예, 지금 막 틈이 생겨가지고 예쁘지는 않네요. 그래도 이렇게, 예, 식재를, 예, 마쳤습니다. 그리고 저기 뒤에 저 귀여운 아이들은, 어, 그 고정하라고 쓰라고 주셨, 그 주셨어요. 여기 그 옥계식물원 사장님께서 네, 요렇게 그 팡다육 그 팡세덱인가? 예, 그분이 요거를 직접 다 집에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식재를 해서 고정시키라고 요 아이도 제가 꽂아놨습니다. 여기도 여기 올려놓고 제가 이따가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어, 그리고, 어, 여기 아이 요거는, 어, 뭐라 그랬지? 아, 눈꽃금이라고 하는데, 예, 요거 이름을 정확하지가 않아서 싸게 주셨다고 해서 제가, 예, 요 조그만 화분에 그 식재를 할까 싶어가지고 요, 요 아이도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라꾸 화분 요거는 사장님께서 제가 찜을 한 게 있었는데 그게 안 와가지고 요거를 선물로 주셨어요. 그 예쁘죠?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요거를 이렇게 놓고, 어, 그리고 여기 나머지는 전부 제가, 아, 요거는 아니구나. 요거는, 아이고, 이름을 이 토끼가 다 가리고 있네요. 프레드, 프라드, 프레드 라치에라고 하네요. 프레드 라치, 라치에. 이것도 이렇게 통통한 모습, 제가 이렇게 통통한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요 아이도, 예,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요거는 제가 꽃을 보려고 이렇게 색깔이 지금 막 들어오고 있죠. 어, 요거는, 아, 여기 라꾸화분 요거는 제가 조금 망설이다가 구입을 했었는데, 예, 이렇게, 아, 요거를 해놓으니까 그 꼭 유치원생 같기도 하고 별로 안 이쁜데, 예, 일단 아이들이 좀 고정됐으면 좋겠어서 제가 요렇게, 예, 여기다가 꼽아놨네요. 그리고 여기는 나머지는 전부 다 제가 요거 빼고, 요거는 아, 되게 이름을 모르겠어요. 엔드, 아니, 언스, 언스티 세레베럼? 요거는 요렇게, 요게 그 지금 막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 요게 크면은 되게 귀하고 예쁘다고 해서 저도 요거를 구입을 했는데요. 요거는 제가 식재를 안 해줬어요. 왜냐면 요 아이들은 이제서 막 그 자라는 거라 콩분에, 아, 저기 우리가 키우는 그 식재하는 데다가 해놓으면은 아이들이 잘 안 자랄 것 같아가지고 어느 정도 클, 클 때까지는 여기다 두려고 그냥 놨습니다. 요거는 팡세덱인가? 그, 그, 그분께서 요거를 그리, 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거 위에다가 요렇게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는 여기다 두려고. 예쁘죠? 되게 솜씨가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예쁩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주, 주셔가지고 제가 여기는 요거 식재를 안 해놓고, 예, 놔뒀고요. 요거는, 요거는 빌러붐 교배 중인데요. 예, 요건 제가 이뱅이 됐습니다. 제가 이뱅이 왜 이렇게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뱅 때문에 제가 다 저거를 다 구입했네요. 요것도 이뱅이 된 거고요. 요것도 이뱅이 됐어요. 어, 전부 다 빌러붐 종류인데 이뱅은 또 이뱅 한 거는 이름이 없더라고요. 이것도. 그리고 여기는 보면 목실화가 됐는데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목실화가 된 거는 어떻게 심어야 되는지, 요거를 목, 목, 목대를 잘라서, 그렇다고 그 위까지 자르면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잘라서 뿌리를 내, 내리는 게 좋다고도 들은 것 같고, 여튼 일단 제가 이렇게 이뱅 당첨된 거 이렇게 식재를 했고요. 요것도 예, 천상이라고 합니다. 천상. 요것도 이뱅이 됐어요. 근데 요거는 어, 조그만 콩분이 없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제가 요거는 식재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렇게 이뱅은 따로 이렇게 두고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전부 다, 예, 어머나, 이게 하나가 안 들어가나 보다. 어머, 크기가 안 맞아. 잠시만요. 이렇게 놓을까?
아이고, 여기 안 되네. 여튼 요렇게 요거 작가님께서 주셨는데 요거 식재를 해놓고 이렇게 자작하게 물을 받아서 지금 네, 이렇게 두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보이실까요? 이렇게 해서 지금 물 자작하게 해서 어, 오늘 식재한 아이들 이렇게 담가 두었네요. 여기는 이백으로 받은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음, 옥계식물원에서 온 아이들과 라꾸화분에서 온 아이들을 이렇게 식재를 마쳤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네요. 오늘 행복한 그런 좋은 날 되시기를 응원 드릴게요. 지금까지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그럼 안녕.